조직 스토킹 범죄의 끔찍한 진실, 우리 가족을 겨냥한 이면의 커뮤니티 파괴력. 조직 스토킹의 정의와 현실. 조직 스토킹이란 특정 개인을 표적으로 삼아 여러 사람이 협력하여 해당 개인을 괴롭히는 범죄 행위입니다. 이 범죄는 심각한 정신적 신체적 고통을 초래하며 피해자는 자신의 일상생활에서 불안감을 느끼고 심각한 스트레스를 겪게 됩니다. 가해자는 남녀노소를 불문하며 심지어 아이들조차도 이 범죄에 가담할 수 있습니다. 이는 그들이 바로 사회가 부추기는 범죄의 한 부분임을 나타냅니다. 주변에서의 불쾌한 행위. 조직 스토킹 피해자는 주변에서 끊임없이 소음과 불쾌한 말을 듣습니다. 죽어 와 같은 저주와 상스러운 욕은 그들이 음슴체의 말로 던지며 이를 통해 피해자를 지속적으로 괴롭힙니다. 이러한 행위는 동네 사람들 대부분, 큰 공원에 있는 사람들, 심지어 공항에 있는 많은 사람들까지 포함할 수 있습니다. 그 숫자는 예상보다 훨씬 많으며 공격적인 감시의 일환으로 사회 전반에 퍼져 있습니다. 생활 속의 괴롭힘 소음과 심리적 압박. 일부 가해자들은 아파트 위층이나 아래층에서 특수한 장비를 사용해 소음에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며 피해자를 공격합니다. 이로 인해 피해자는 자신의 집에서도 조차 편안함을 느낄 수 없고 삶의 질이 떨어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지속적인 괴롭힘은 피해자의 심리적 안정성을 해치며 만성적인 스트레스를 유발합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 이와 같은 괴롭힘은 단순한 감정적 공격을 넘어섭니다. 피해자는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의 표적이 되어 심각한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이는 개인의 자유의지를 제한하고 최악의 경우에는 생명의 위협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심리적 영향. 피해자는 끊임없는 스트레스와 불안을 느끼며 이는 우울증과 불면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신체적 영향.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면역 체계를 약화시키고 다양한 신체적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사회적 파급 효과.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개인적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